Five, four, three, two, one.
딜, 딜, 딜. 이번에 잡읍시다. 화마. 화마 넘어가죠. 여기. 이 조. 경계 조심. 여기가 좀 잘 안 보여. 삼 조. 사 조. 화마 야탱. 아, 집중됐네. 천천히 나와요. 힐업. 어? <clears throat> 나오세요. 오 조 살살. 힐업하고. 라인. 안 맞을게요. 왜 자꾸 걸리냐, 이거 계속. 일 조. 대기요. 화마 잘 넘어오셨고. 이 조.
오케이, 오십육 중첩. 근데 지난주보다 왜 이렇게 딜이 떨어졌지? 이걸 지난주보다 딜이 너무 떨어졌는데?
힐업부터.
이상하네. 왜, 왜 딜이 떨어졌지?
삼 조 넘어와요. 삼 조랑 야탱님도 넘어와.
이 세팅을 좀 바꿔서 그런가? 템렙이 한 삼 내려가긴 했는데 이제 그것 때문에 그런가?
사 조. 대상자 오 조 살살 나와요.
일단 바닥 유도를 하고.
화마 지우셔야 되는데.
어, 나 살려줘, 살려줘.
섀도우님 맞지 마시고. 화마도 맞지 마요. 가능하면. 복술님 바로 들어가요. 일 조에. 왼쪽 끝으로. 알았죠? 야탱님도 같이 들어가고. <clears throat> 됐고. 일 조 다 들어가줘요. 마무리해줘요. 어? 넘어가야 돼요. 딜이 조금 안 됐어. 왜 이렇게 안 됐지?
아닌데? 딜 잘 된 건데?
이 조 넘어갈게요. 이 조 넘어갑시다.
딜 잘 된 건데, 이 정도면?
대상자 섀도우 같은님. 삼 조 넘어오세요. 삼 조. 삼 조 넘어오세요. 달갈퀴 나왔어요. 사 조 나와요. 흑간지님이, 아, 흑간지님 그냥 나와요. 그 고중첩이잖아. 그냥 나와요. 맞지 말고. 화마 지워요. 화마 지워요. 지울 수 있나? 주피님 가봐요. 오케이, 나이스. 대기 이 초. 일 초. 나와요. 아, 왜 이렇게 가까워. 왕글레이브, 왕글레이브 입구 쪽, 입구 쪽, 입구 쪽. 체크. 음. 갈라집니다. 피하기 좀 어려워요. 피하기 좀 어려워. 잘 피해요. 됐고. 맞지 마요. 맞지 마. 맞지 마요. 죽지 마. 됐고. 일 조, 일 조만 넘어가요. 화마. 화마, 화마, 화마. 대기. 이 조. 이 조 우다다. 빨리, 빨리. 삼 조. 와서 딜해요, 빨리.
사 조 좀 천천히 올게요. 천천히 올게요. 사 조. 사 조 와요. 사 조 와. 아니, 바블창님 이걸 쓰고 가게 하면 어떡해. 움직여서. 오 조 살살 넘어와요. 화마 넘어가고. 화마 넘어가봐요. devotion이 될 것 같아?
Four,
오 중, 육 중, 칠 중.
one,
아, 큰일 났네. heal up 해봐요. 처음 네임드 있던 쪽, 처음 네임드 있던 쪽, 처음 네임드 있던 쪽. 잘 피해요. 쭉쭉 뺄게 그냥. glaive 없는 대로. glaive부터 피해요. glaive부터 피해요. 제발. 화마 넘어가요. 화마. 화마 넘어가요. 엘렌님, 미카님 넘어가죠. 좋아요. 일 조 넘어가요. 이 조 넘어갈게요. 이 조 넘어와요. 넘어와, 넘어와, 넘어와. 삼 조 넘어와요. 삼 조. 사 조 넘어와, 사 조. 라탱님은 사 조 넘어올 때 그냥 같이 넘어와요. 사 조가 적으니까. 화마 잘 넘기시고. 화마 잘 넘기시고. 나와요. 화마 들어갔던 사람 나와. 뭘 죽었어? 바닥 못 피했어요?
four,
자, 입구, 네임드 처음 있던 쪽, 네임드 처음 있던 쪽.
one,
네임드 처음 있던 쪽이야. 피해요, 피해요. 사진님, 죽자마자 바로 전부해줘요. glaive, 누구야, 이거. 저도 껴주세요, 형님. 됐고. Heal up, heal up, heal up. 됐고. 화마 넘어갈 준비. 또 죽은 거야? 또. 화마 넘어가요, 화마. 아니, 왜 두 번이나 죽어, 뭐 하는데. 집중해요. 타이밍 보이잖아. 일 조 넘어가고, 이 조 넘어가요. 이 조 다 넘어와. 삼 조 넘어와. <clears throat> 삼 조 쭉 넘어와요. 삼 조 빨리 쭉 넘어와요. 도발해줘요. 이중인데 그냥 도발해줘요. 사, 다 넘어와요, 나머지. 살살. 아니, 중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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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첩. 그래서 남아요. 나. 전부 해줘요, 사진님.
one.
죽지 마요. 무형 길게 늘어뜨리고, glaive 위치 확인, glaive 위치 확인. 좋아요. 맞고, 바로 상계, 바로 상계. glaive부터 피해, glaive부터 피해, glaive부터 피해. 좋아요. 화마 넘어가시고, 화마 넘어가시고, 화마 넘어가시고. 아, 그만 죽어요, 제발. 그만 죽어. 자, 잡고. 일 조 다 넘어가요. 일 조 다 넘어가 있어야 돼, 지금. 고, 이 조, heal up. Glaive 던지기 전에 화마. 됐고, 삼 조. 조금 밀려요.
호랭이 위치 저기죠.
사 조.
오 조 잘 나와봐요. heal up 하면서. 쩌빙님, 쩌빙님 heal up 하면서. 중첩 너무 높아.
한번 걸리지 말아라.
됐고. 자, glaive 위치하기. 저기 입구 쪽이네요. 입구 쪽. 자, 길게 늘어뜨려줘요. glaive 피하면서, glaive 피하면서 맞고, 상계. 대상자 일 좀 잘 줘요. 대상자 일 좀 잘 줘. 화마 대상자 일 좀 잘 줘. 화마 바로 넘어가고. 화마 바로 넘어가고. 안 그러면 죽어요, 리카님. 됐고. 일 조. 일 조 넘어가요. 물약 두 번째 거 다 드시고. 화마 넘어가요, 화마. 화마부터 넘어가, 화마부터. 화마부터 넘어가. 대기, 대기. 이 조 지금 갑시다. 지금 갑시다. 이 조. 삼 조.
딜은, 딜은 망하긴 했는데 어쩔 수 없네요, 이거.
삼 조 와서 딜해. 됐어. 사 조 지금 나와줘요. 사 조 지금 나와줘. 흑간지님 왼쪽으로 좀 가줘. 왼쪽으로 좀 가줘. 냄새 좋잖아, 흑간지님. 아, 빨리 좀 움직여줘요. 왜 이렇게 늦게 움직여. 오 조 나와요. <laughs> 늦게 움직이지 마요. 지금 님 딜 욕심 내면 우리 다 죽어요. 자, 자 봐요. 위치 체크해요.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에 있어. 길게 늘어뜨려주고. glaive, glaive 길게 늘어뜨려주고. 저 잘 피해봐요. 잘 피하고 맞아. 상계. 상계. 괜찮아, 괜찮아. 마무리해요, 마무리. 마무리 됐어.
어휴, 백구만.
빨리빨리 좀 움직여줘요. 아, 나 내가 제일 늦, 제일 싫어하는 게 늦게 움직이는 거잖아.
어!
그래서 한번.
<laughs>